손흥민의 골 세리머니. 손흥민의 네 골을 모두 도우며 한 골 사 도움을 작성한 해리 케인은 명단에 뽑히지 않았다. BBC가 이십일일 미국 시간 발표한 가스 크룩스의 이주의 팀에서 손흥민은 사디오 마네, 리버풀, 도미닉 칼버트, 르윈, 에버턴과 함께 베스트 십일 공격수로 선정됐다. 손흥민은 이십일 사우샘프턴과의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이피엘 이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시즌 첫 골을 포함해 해트트릭을 넘어 무려 네 골을 폭발하며 토트넘의 오 이 역전승을 이끌었다. 이천십오 년 팔월 토트넘에 입단한 그는 오 년 만에 이피엘 경기에서 첫 해트트릭을 작성하고 자신의 정규리그 한 경기 최다 득점 기록도 세웠다. 손흥민이 한 경기에서 네 골을 넣은 건 이번이 처음이다. 아시아 선수로도 이피엘 한 경기 최다 득점을 기록했다. 더불어 사우샘프턴의 천적 입지를 공고히 했다. 손흥민은 사우샘프턴을 상대로 열두 경기에 출전해 열 골 사 도움, 정규리그 여덟 골 삼 도움, 에프에이컵 두 골 일 도움을 올렸다. BBC 홈페이지 캡처. 재판매 및 DB 금지. 축구 전문가인 크룩스는 전반에 터진 손흥민의 동점골이 토트넘의 운명을 바꿨다. 이어진 경기는 정말 놀라웠다고 평가했다. 이어 나는 조제 모리뉴 토트넘 감독의 축구 스타일을 좋아하지 않지만 매주 경기에서 이렇게 이긴다면 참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덧붙였다. 베스트 십일 미드필더에는 하메스 로드리게스, 에버턴, 제임스 맥아서, 윌프리드 자하, 이상 크리스털 팰리스, 케빈 더 브라위너, 맨체스터 시티가 포함됐다. 수비진에는 타리크 램프티, 브라이턴, 파비뉴, 리버풀, 에즈리 콘사, 에스턴 빌라가 이름을 올렸다. 골키퍼 자리는 알리송, 리버풀에게 돌아갔다.